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. 나 그래서 못해. 라고 얘기를 한다면 지금 틀에 제대로 갇힌 거야. 내가 만든 나의 틀에 나를 이렇게 가둬놓고 더 나아갈 수 없도록 붙잡고 있다는 소리거든. 틀을 당장 뒤집어야 돼. 나는 이런 사람이고 싶어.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필요한 것들을 담는 데이 틀을 사용을 해야지 나를 가두는 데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무궁무진하고 능력이 어마무시해 함부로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나의 능력과 가능성을 제한하지 마 무궁무진해 믿어